아이고, 반갑습니다.
아이고, 영화 찍으러 오신 분들인가?
아, 예.
아, 반가워요. 성민 감독이에요. 예. 자, 오늘 찍을 영화가 일본으로부터 종로를 지키려는 한 남자의 이야기. 장군의 아들의 후속작 구세군의 아들이에요. <laughs> 크리스마스, 크리스마스, 크리스마스. 자, 가만 있어봐. 오늘 슈퍼스타 이용진 씨 안 왔나?
아, 용진 씨도 나요?
아, 용진 씨 오면 시작할게요. 아.
어, 여보세요? 어, 형. 형, 나 왜 혼자 남아야 돼? 어딨어? 아, 캐스팅 됐다며, 이거. 해야 됐고? 알았어. 어.
어, 아이고, 용진 씨. 아유, 반가워.
잘생겼어요?
감사합니다.
어딜 보는 거야, 이거? 아유, 개똥같이 생겼네, 아주. 어? 이런. 어, 잘 부탁드립니다.
아, 예, 반갑습니다. 예.
예.
자, 캐스팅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어, 가만 있어봐. 어, 야, 오늘 이 사람 오기, 이 사람이 오기로 했네.
어, 누구야?
장군의 아들이 오기로 했어요.
뭐?
장군의 아들 박상민 씨가 오기로 했네.
아, 진짜요?
아유, 박상민 씨 오면 시작할게요.
에이, 얼마나.
야, 어,
아, 근데 충수야, 이 캐스팅 리허설을 내가 해야 돼?
예, 형님, 예.
나 캐스팅 된 거 아니야?
아, 이거 얘기 다 된 건데 형식장 한번 해야 된다 해서 그냥 한번 한 겁니다, 형님.
어. 형식적으로?
네, 알겠습니다. 형님.
음, 그래.
예.
자.
자, 박상민 씨 오셨습니다.
아이고, 박상민 씨, 아이고, 너무 반가워. 아, 정말. 아유, 어이, 어이,
이거 감히 나를 캐스팅 리허설을 하려고 그래!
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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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는 거야 이게?
금방진 놈! 악역 연기 한번.
오, 야, 포스가 틀리네.
아,
어, 아, 인사들 나눠요, 인사들. 어, 어.
아 예, 반갑습니다. 요즘 잘 보고 있습니다. 아, 실물이 훨씬 잘생기셨네. <laughs> 개똥같이 생겼어 이거. 응.
그러다 한 대 맞아.
뭐, 뭐, 뭐,
아, 미안해. 어, 아, 용진 씨 인사해, 용진 씨. 어.
가슴 속에 차오르는 그대.
뭐라는 거요?
아이고, 박상민 같은 박상민 같은 박상민 같은 놈. 눈치 싸움입니다. 토스해줘 뭐. 예.
어, 어, 예.
어? 어, 맞죠?
어, <laughs> 예.
이야, 맞네. 이야, 아, 옷 새로 산 거 맞죠?
예, 맞아요.
야, 이거 이런 게 있어요?
예, 예.
야, 기가 막히네.
토템이야, 토템.
아, 진짜요?
예, 비싼 거예요.
반갑습니다.
어, 뭐 하세요?
아, 예.
예, 앉으세요. 예.
어, 어, 안녕하세요.
아, 아,
어.
어디서 많이
자, 아,
아, 예.
본 분인데?
자, 캐스팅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캐스팅할 배역이 이 종로를 지키는 주인공 김두한 역할인데 이게
김두한!
어, 내가
또 쌈질인가? 김두한 또 쌈질인가?
김
어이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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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정신 너무 정신 없어요. 아니 너 왜 이래 이 사람 정말. 아이 정말. 자, 한 명씩 볼게요. 자, 박상민 씨 괜찮아요? 아이 장군의 아들이 왜 이래?
아이 뭐 하는 거야? 아이 뭐 하는 거야? 아이 뭐 이렇게 하얗게 불태웠어? 아이 뭐 하는 거야 이게? 아이 장난쳐?
아 미안해 용진 씨.
아 누가 장군의 아들 연기를 이렇게 해?
아이,
아 뭐 이렇게 맞아? 아 진짜.
용진 씨가 좀 보여줘. 아이, 어.
아니 그게 아니라 장군의 아들 연기는 장군의 아들답게 해야지. 진짜 뭐 알 수 없는 그런 매력적인 연기를 해줘야지.
알 수 없는 연기.
아 그럼.
그렇지. 야 용진 씨 맘대로 어 한번 해봐. 어?
네.
어 잠정 잡고 좋다. 어 좋다. 자 레디 액션.
김두한, 종로 바닥에는 얼씬거리지 말라고 얘기했을 텐데 썩 꺼져.
난 니들에게 이 종로를 내주고 싶은 마음이 털끝만치도 없다.
그럼 맞아야지 얘들아.
오. 오.
뭐하니까 씨.
아이 뭐야?
아드가
어? 어 뭐야?
요만큼도 없었어.
아이 알 수 없는 연기를 하고 있어.
저희 하나 다 먹었어. 여기 종로다. 여기까지.
야! 아, 이야, 그렇지. 이거 아무도 알 수 없는 연기 아니야. 어, 용진 씨, 어? 박상민 씨랑 어? 같이 영화 찍자. 어? 무조건 대박이야.
좋았다.
아, 어?
아, 보고 가야죠.
아, 아, 저 사람 남았구나.
어,
아 예.
예.
맞죠 이거?
예.
아, 이쁘네요.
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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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우리는 국내 최초 개그맨 초심잡기 프로젝트 용진호의 개그 보충대. 아이, 나는 악마조교 이용진이다.
난 악마조교 이진호다.
이제부터 훈련간 대화는 무조건 연기 엄마의 유행어인 앙으로 해, 알았어?
아!
이 자식이 어디서?
왜, 왜 나 혼자입니까? 어디 갔습니까 이거 황제성?
아쉽게도 황제성은 한 주를 남기고 고질병인 잔뇨 때문에 중도하차를 했지.
어? 어? 저도 이번 조금씩 나옵니다. 저도 빼주십시오 그러면.
아니야! 너는 상황극 에이스여서 뺄 수가 없어. 네가 없으면 이 코너는 돌아가지가 않아.
아 미치겠네 진짜. 혼자 혼자 하는 겁니까 그러면 오늘 또?
아니야! 두 명의 특급 게스트가 준비를 하고 있지.
나와 찬바리들!
어서 나와!
빨리 빨리 나와.
아니 뭐야?
빨리 나와. 빨리 나와.
이 자식들.
아이 코너 이거 그냥 완벽한 개그 코너 됐잖아. 이거 뭐야? 아.
야야야.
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
차렷 차렷.
가만히 있어.
아니 뭐야?
가만히 있어. 더 이상 날 화나게 하지 마라.
아니,
야야야!
화나게 하지 마.
양세찬.
야야!
너 이
아니
너 자식.
자식 이거.
야야야야야!
양세찬.
야야야야!
너 이 자식.
야야!
여기 뭔데 너 등에 이름표를 달고 여기 런닝맨이야?
뭐야 이거?
거기 말고 뛰어라 야야!
너 왜 등에 이걸 달았어?
어 야야야야!
너 지금
이 자식 이거 사이코로스 삼 등 굳히기 하려고 아주 여기 똥을 뿌리러 왔군.
왜 갑자기 왜 그래 너?
눈빛 뭐야 눈빛!
야야야야!
이 자식.
너 안 되겠어. 그럼 우리도 사이코러스 나랑 진호랑 나가겠어. 우리도 웅이네로 앨범을 냈었지. 난 너 하나면 돼.
난 너 하나면 돼. 그 누가 뭐래도 말로 표현할 수가 없는 매력이 있어. 기쁠 때 슬플 때 내 두 손 꼭 잡아줘. 너 하나만 하나만 있으면 돼.
어때? 우리도 이걸로 똥을 뿌려?
야야!
뭘 야야야 자꾸 죽을라고 이게 뭘 야야야야 거리고 있어. 양세찬 왜 야야 뚜레야 뭐야 왜 자꾸 야야 거려.
야야.
안 되겠어. 야 목격담 가져와. 이 자식들 아주 치부를 아주 내가
아, 저는 아무것도 안
이
어?
했습니다. 저는 아무것도 안 해.
자식들 이거 목격담을 읽어야겠어 이 자식들 이거.
가만 있어. 이 자식들 어.
아, 아 얘는 왜 읽습니까 이것도?
야야!
게스트잖아 게스트.
아,
일단 문세윤의 목격담이 먼저 왔군.
아, 아 처음에 맨날 왜 나만 그래 자꾸. 아,
안녕하세요, 문세윤 씨의 아내입니다.
응?
남편이 돈가스를 만들어주겠다며 망치로 자신의 등을 치더라고요. 이래야 부드러워진다고.
등심이라 그래 등심이라. 등심은 좀 자주 다져야 돼. 어 그래.
돈이군 돈.
안녕하세요. 문세윤 씨가 불가마에 누워 계신 걸 봤습니다.
음.
그런데 갑자기 돼지 껍데기 마냥 천장을 향해 퍽퍽 튀어오르시더라고요.
야 이 헛소리하지 마. 진짜야?
야야야야!
야야야야.
야야!
아, 진짜 잘 짠데 이번 주도.
여기 또 있네.
야.
안녕하세요. 문세윤 씨 매니저입니다. 매니저군.
걔 착해서 그런 거 안 해.
건강검진을 받으러 간다더니 축산물 품질평가원에 계시더라고요.
어 최근에 받았지 맞아.
<laughs> 일 등급 받았습니다.
야 이럴 거면 이럴 거면 그냥 돼지 한 마리 안 쳐놔 여기다.
오!
왜 나 자꾸 거짓말하니?
안녕하세요. 코피를 흘리는 문세윤 씨를 봤습니다.
오.
어? 고개를 뒤로 젖히시더니 오늘은 선지가 신선하다며 좋아하더라고요. <laughs> 심하시고
와 진짜 애들 야.
어. 자,
김용명! 네가 웃을 때가 아니야.
난 없어. 어, 이 자식아.
가만히 있어.
엎드려 뻗쳐. 엎드려 뻗쳐.
엎드려 뻗쳐.
엎드려 뻗쳐.
엎드려 뻗쳐.
엎드려 뻗쳐.
엎드려 뻗쳐. 앞에 봐.
대가리 박어.
리, 리, 리얼리.
앞에 봐. 내가 먼저 읽어주겠어. 안녕하세요. 김용명 씨 아파트 단지 안에 있는 어린이집 원장입니다.
음.
용명 씨가 아침마다 손녀딸을 데려다 주시던데 보기 좋습니다.
아니, 우리 딸이에요. 이십육 개월 된 딸이에요. 무슨 잘못 봤어요. 아니야.
안녕하세요. 김용명 씨 아파트 경비입니다. 이십 년째 경비 생활을 하고 있는데 아파트에서 연탄 쓰시는 분은 처음 봤어요.
와, 돈 좀 써라.
이런 짠돌이!
정말 그.
써.
아.
안녕하세요. 김용명 씨의 아내입니다.
어?
첫째를 낳고서 남편에게 보약 좀 지어달라고 했는데 개보린을 빻아서 삶아주더라고요.
이 자식이!
야, 막. 와.
두통, 치통, 생리통이 제일 좋아.
이봐 양세찬, 동기들 놀리느냐고 아주 좋았지.
야!
이제 네 차례야, 네 차례. 안녕하세요. 양세찬 씨와 같은 아파트 사는 주민입니다. 반려견 오키도키를 산책시키시던데 본인이 왜 입마개를 하신 거죠?
어? 야, 뭐 튀어나와서 그래? 왜 그러는 거야? 어?
에이.
튀어나와서 그래?
안녕하세요. 화장실에서 양세찬 씨를 봤습니다. 양치를 하시는 줄 알았는데 이빨을 레고처럼 빼시더니 세척 후 다시 조립하더라고요.
어, 빠져요?
내 거야.
아, 빠지는 거야? 아, 빠지.
안녕하세요. 양세찬 씨 후배입니다. 집에 캣타워가 있길래 고양이를 키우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본인의 앞니를 갈고 계시더라고요. <laughs>
안녕하세요. 양세찬 씨가 사는 아파트 경비입니다.
음.
양세찬 씨가 다 쓴 부탄가스를 앞니로 뚫고 계시더라고요.
송곳이 필요 없구만.
야.
송곳이 필요 없어. 자, 이제 이제 여러분들 이행 상황극을 할 거다.
아, 너무 어렵습니다.
굉장히 부담스러워하는 거 알고 있어.
아, 제발.
이행시 뒤에 상황극까지 만들어서 보여주면 돼. 첫 번째 시제는 바로 개그다, 개그.
아.
이봐 육가공류.
육 가공유.
개그로 만들 수 있도록 오늘 띄우겠어. 예!
아. 개밥을 골고루 나눠주던 송대관이
그
그 밥에 손을 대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손을 대다가 물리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따, 이것은 사료를 줄 때가 됐지. 이것은 사료를 들고 쿵쿵 따리 쿵쿵 쿵쿵 따리 쿵쿵 따.
너무 치트키구만. 아, 치트키야, 치트키.
너는 소형견, 너는 중형견, 너는 대형견. 사료를 줄 것이야. 소형견 한 주먹 한 주먹, 중형견 두 주먹 두 주먹, 대형견 세 주먹 세 주먹. 나도 한 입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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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따, 이것은 물어버렸지. 이것은 이거 아주 튼튼하네. 이거 튼튼하지. 이것은 이가 튼.
야, 이게
여기까지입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
그거밖에 안 돼가지고 실력들이 이 자식들이 진짜.
아니 뭐 보여주 또 한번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집중! 운 띄워! 개! 개인 콘서트를 열은 임재범이
어? 야, 그 그.
오.
그 남자 그 여자를 부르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오야, 이거 궁금하긴 하다.
어유.
깡, 깡떡 좋다. 깡이다. 저건 깡이야. 깡이다.
어, 뭐야? <laughs> 광고 아니야?
예, 개인 콘서트 예, 와서 고맙고, 예, 첫 주제 노래가 끝났고, 예, 앵콜로 예, 남자고 제가 뭐,
저 주연 아저씨 아니에요? <laughs> 주연 아저씨인데.
뭐 모든 걸 다 주니까 예, 떠난다는 그 남자, 예, 내 전부를
야,
다 주니까 떠난다는 예, 바로 여러분.
박수. 어.
아, 개인적으로 이 표정을 참 좋아합니다, 제가.
하나, 둘.
자, 다음은 우리 랜선 관객분이 주는 제시어로 이행 상황을 해보겠습니다.
그래, 제시어를 띄워줄 수 있도록. 좋아, 좋아. 아, 저기 염지수 연말 이행시.
말로가
음.
연말 연세대 축제관 성대, 성대관이
국가공정 연 말.
말 실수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따 이것은 축제지 이것은 대학가 아주 화이팅이 넘치지 이것은. 오늘 저희 공연 들어가기 전에 구호 한번 외치고 들어가겠습니다. 아카라카치 아카라카초 아카라카치 치 저저저 민족 고대 화이팅! 아따 이것은 계란 이것은 아니 아 그래도 나를 무는 건 아니지. 아 물죠. 학생 이가 튼튼하네.
<laughs> 아, 역시.
이가 튼.
어, 좋아. 자, 다들 고생했어, 고생했어.
아, 고맙습니다. 아.
야 이제 마지막입니까?
자, 마지막이야. 그동안 십이 주 동안 고생을 했어. 근데 정말 고생한 사람들은 여기 옆에서 묵묵히 너희들과 함께 무대를 했던 이 친구들이 아닐까 싶어.
앙.
대표로 우리 정수가 마무리 멘트, 어? 마지막 소감을 얘기할 수 있도록.
에휴.
너 대사 없는데? <laughs> 대사 없어가지고 마이크를 안 차고 왔군! 이런 멍청한 놈아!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게!